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오늘은 뷰티 브이로그로 제가 홈케어 기기를 추천드릴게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은 이뉴어 페이셜 케어 디바이스라는 제품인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화이트 색상으로 디자인이 예쁘고 가볍고 한 손에 착 감기는 그런 케어 디바이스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충전이 이렇게 C타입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언제 어디서나 많이 충전 못했을 때에도 이제 휴대하고 다니면서 충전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간단하게 모드를 설명한 다음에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모드는 이렇게 보시면 세 가지 모드가 있어요. 갈바닉, 이온 모드랑 그 다음에 EMS 모드랑 고주파 모드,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레벨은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M 모드 버튼을 누르면 전원이 ON이 돼요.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요. 그래서 이렇게 레벨을 설정하면서 사용하시면 되고, 일단 여러 가지 추천 모드가 있는데 저는 오늘 전체적으로 케어할 수 있는 그런 모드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전체적인 모드는 일단 갈바닉에서는 3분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EMS랑 RF까지 총 6분 그런 관리인 그런 모드입니다. 그럼 제가 한번 사용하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갈바닉 모드 같은 경우에는 기초 제품을 바른 다음에 사용하시는 그런 모드예요. 일단 가지고 계시는 앰플이나 로션, 그 다음에 크림 이런 거를 바르시면 되고요. 저는 앰플을 바른 다음에 케어를 시작해 볼게요. 손으로 흡수해주는 것보다 이 갈바닉 모드를 통해서 제품을 흡수해주면 효과가 더더욱 좋아요. 그래서 레벨은 사용하면서 조절하시면 되고요. 저는 2단계로 한번 사용해 볼게요. 지금 앰플을 발랐고 이렇게 흡수시켜 주시면 돼요. 그럼 화장품 흡수율이 더 좋다고 합니다. 3분 사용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내가 너무 바쁘거나 그럴 때에는 이제 1, 2분만 사용하셔도 돼요. 저는 지금 시간적 여유가 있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면서 3분을 사용해 볼게요. 갈바닉 모드를 사용해갖고 화장품의 흡수율을 높였습니다. 두 번째 모드인 EMS 모드를 사용해 볼게요.
EMS 모드는 저주파 관리로 이제 미세 전류가 이제 피부를 자극해서 피부 탄력을 높여주는 그런 관리인데요. 한번 제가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레벨을 제일 약한 단계로 한번 사용해 볼게요. 왜냐면은 처음에 사용했을 때 놀랄 수도 있거든요. 요거는 처진 피부를 끌어올린 거기 때문에 턱부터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턱 쪽을 따라 눈꼬리까지 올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처진 피부를 up! 그 다음에 이제 팔자 주름에서 또 이렇게 광대까지 이렇게 올려줍니다. 또 한쪽만 하면 안 되니까 이렇게 양쪽 다 케어를 해주시면 되고요. 또 눈 밑도 신경 써야 되잖아요. 이렇게 올려줍니다. 처진 피부를 끌어올려준다고 생각하시고 사용하시면 돼요. EMS 모드는. 이렇게 제가 이제 마지막 모드인 RF 모드로 설정을 했고요. 요거는 이제 레벨을 좀 올려볼게요. 왜냐하면 이제 열이 피부에 전달되어야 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팔자 주름이 이렇게 신경 쓰이더라고요. 이쪽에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자 주름에 이렇게 지그시 대고 있으면 돼요. 그러면 이제 열이 올라옵니다. 요건 이제 고주파 관리로 피부의 콜라겐을 증가시켜서 피부 탄력이나 이제 주름을 개선해주는 그런 기기 관리예요. 그래서 이제 열이 따끈하게 올라왔어요. 그럴 때 이렇게 올려주는 거예요. 팔자 주름만 펴줘도 한 몇 년은 오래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팔자 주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되게 따끈해서 뭔가 이 관리는 하면서 기분이 좋아져요. 그래서 피부가 건조하면 작동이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제품을 바르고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이뉴어 페이셜 케어 디바이스를 사용하면서 홈케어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어요. 자신에게 맞는 모드와 레벨을 설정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사용 후에는 이제 관리하는 또 보관 방법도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알코올 swab이나 그다음에 물티슈로 패드 부분을 닦아줍니다. 네, 관리 사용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사용 후에도 잘 케어를 해줘야 우리 이 기기를 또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닦아준 다음에 마른 헝겊이나 그런 티슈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닦고 그 다음에 충전해주면은 이제 다음번에 사용하기 되게 편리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관리하는 모습까지 제가 보여드렸어요. 피부 탄력이나 주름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이뉴어 페이셜 케어 디바이스로 피부 탄력 끌어올리고 동안 피부 한번 get해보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